네, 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어, 보건의료정책과장 김한숙입니다. 어, 지금 국장님께서 뭐 아시다시피 저, 저도 사실 엄청 바쁩니다. <laughs> 지금 저희 어, 이게 복지부 지금 혀, 그 일월부터 지금 현황이 돌아가는 게 많아서 오늘은 제가 어, 차분히 좀 이천이십사 년 보건의료 정책 방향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랭카드, 오늘 그 간담회의 주제가 지속 가능한 국가 보건의료 정책 방향인데요. 이 지속 가능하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표현입니다. 사실은 뭐, 어, 오늘 주관하신 김기만 대표님도 어, 이야기를 하셨지만 우리나라 국가 보건의료 체계가 어, 되게 그 오랫동안 어, 많은 위기를 극복하면서 지금, 어, 이 지금 오늘에 이르렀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그 그렇게 역사적으로 다른 나라 선진국하고 비교하면은 오래된 보건의료 체계는 아닙니다. 어, 그렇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 이제 국민건강보험을 중심으로 해서 상, 상당히 혁혁한 성과를 이루었고, 최근에 그 바이오 헬스 산업까지 해서 보건의료, 보건의료 분야의 이제 확장세가 되게 거세고, 어, 그 많은 일을 이제 뭐 국회에서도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뭐 여러분들이 언론이나 뭐 그 산업계나 지금 많은 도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이 그 지속 가능하다라는 이 타이틀을 붙일 때는 그 의미가 어, 저희의 불안감을 좀 반영한다고 <laughs> 보거든요. 그러니까 필수 의료라는 그런 정책 위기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조되면서 이제 우리 보건의료 체계가 무너지지 않을까? 어, 이게 정말 위기라고 하는데 이게 극복될 위기인가? 이런 고민들 하에 지금 오늘 그 부제가 붙여, 그러니까 오늘 간담회의 주제가 붙여졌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서스테이너블하다, 이게 지속 가능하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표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그 발제할, 발표할 내용이 한 삼십 분 정도라고 하는데요. 우선 그 국가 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보건의료 현황에 대해서 차분하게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십, 이십사 년도 그 보건의료 정책 방향과 그리고 오, 올해 어떻게 보면 국민 시각에서 좀 달라지는 게 뭐가 있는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우리나라 지금 건강 수준은 아시다시피 어, 전 세계적으로 오이시디 그 평, 평균하고 비교를 해봐도 어, 상당히 지금 건강 수준은 높음, 높습니다. 지금 어, 작년 십일월에 발표한 오이시디 Health State, 어, 그, 해, 해, 그 보건의료 통계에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발표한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이 십 년 전과 비교해서 삼 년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회피 가능 사망률은 오이시디 평균보다 지금 낮은 수준입니다. 건강 위험 요인으로 보면 주류 소비량과 흡연율은 계속 감소 추세에 있고요. 오이시디 평균과 유사하고 과체중 및 비만 인구 비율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보건의료 자원입니다. 지금 의료 인력과 물적 자원의 현황을 보시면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서 임상의사와 간호인력 등 인력 자원은 적은 편이지만 병상 장-, 장비 등 물적 자원은 많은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에 이런 물적 장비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투자가 쉽기 때문에 지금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빠르게 어, 초고속으로 이제 국가에서 좀 지원을 했던 측면도 있고, 어, 그 뭐 후에 나오지만 저희가 이제 국가적으로 어떤 어, 컨트롤 시스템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은 측면도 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임상의사나 간호인력 같은 경우는 지금 오이시디 평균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어, 보건의료 이용을 봐보시면요. 그 외래진료, 평균 재원일수, 검사 등 의료 이용 현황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그 국민 일 인당 의사 외래 진료 횟수는 십오 점 칠 회라서 오이시디 국가 최상위에 해당되고, 입원 환자 일 인당 평균 재원일수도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서 이 점 삼 배 수준이고, 지금 경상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지금 오이시디 평균 대비 낮은 수준이지만 계속 최근 증가세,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인력은 적고 물적, 물적 자원은 좀 풍부한 상황에서 의료 이용량은 지금, 어, 최대치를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국가적으로 보면 외국에서 바라보기에도 그 우리나라 보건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효율적인, 좋게 말하면 되게 효율적인 시스템이라고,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의료 비용입니다. 지디피 대비 경상 의료비는 지출 규모 추세에서 구 점 삼 퍼센트로 오이시디, 오이시디에 비해서 낮지만, 어, 말씀드렸던 대로 그 증가 추세에 있고요. 일 인당 경상 의료비도 지난 십 년간 연평균 팔, 팔 퍼센트씩 증가해서 증가세가 좀 가파른, 어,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보건의료 정책 성과입니다. 어, 지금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저희가 지금 필수 의료에 굉장히 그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필수 의료 정책에. 그래서 작년 한 해도 그 필수 지역 의료를 되살리기 위해서 종합적 해법 마련을 위해서 노력한 한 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필수 의료 시스템 회복하기 위해서 필-, 그 의사 인력 을 증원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고, 그리고 보상 측면에서는 응급 중증진료 등 저평가 분야의 수가 정상화와 함께 불가항력 분만사고 보상 지원 국가 전액 부담을 하기 위해서 의료분쟁조정법 개정안을 십이월에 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역의료 측면에서는 국립대병원 중심 의료 전달 체계를 개선하고 지역 병의원 상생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 어, 건강보험 시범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린이 공공전문진료센터 사후보상제라든지 심뇌혈관 질환 협력 네트워크 사업이 있겠습니다. 응급, 응급의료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의료 전용 헬기, 권역 지역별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그리고 권역 응급의료센터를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있습니다.
어, 국민 의료비가 계속 그 증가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의료비 부담을 완화하고 지원을 확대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는 음, 지역가입자 재산보험료 기본공제를 확대하고 자동차 부과, 자동차를 부과하는 건강보험료를 폐지했습니다. 임신 출산의 경우에는 다둥이 대상 임신 출산 의료비 바우처를 인상하고 임신 전 건강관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제 그 이슈가 됐던 일형 당뇨의 경우에는 어, 십구 세 미만 소아 청소년 일형 당뇨 환자에 대해서 정밀 인슐린 자동주입기 급여 기준을 신설한 바 있습니다. 예방적 건강관리로서 만성질환 관리 사업을 어, 지속적으로 실시를 하고 있고, 어, 작년 안에 좀 마음 건강, 그러니까 정신 건강에 대한 어, 이슈가 상당히 높아졌는데요. 관심이 고조가 됐는데 전국민 마음투자 신규 예산을 확보하고 정신건강 검진 단축, 주기를 단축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약 치료 보호 급여화 등 마약 이슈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일상회복과 비대면 진료 등 의료 접근성을 제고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회복 같은 경우에 작년 그 오월 삼십일일 날 그 이제 그 심각 단계를 위기 단계를 그 경계 단, 단계로 낮추고 일상회복에 돌입하였고요. 어, 그리고 위기 단계 조정, 그 위기 단계 조정한 이후에 그 국가 감염병, 어, 종합 계획을 그, 어, 종합 전략을 그 오월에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진료 시범 사업입니다. 섬, 벽지, 노인, 장애인 및 대면 진료 경험자를 대상으로 한 시범 사업을 유월부터 실시를 하였고, 지금 그 지금 좀 이른 시점이긴 하지만 이 시범 사업 기간 동안에 그 다양한 의견들을 종합해서 십이월에 그 한 차례 시범 사업을 보완하고 예외적 허용 그 기준을 확대해서 야간 휴일까지도 지금 대면 진료 경험 없이 어, 그 시범, 어, 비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보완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건의료 정책 방향입니다. 어, 지금 올해의 경우에는 작년에 그 많은 이제 정책들이 어떻게 보면 그 시작을 했다, 착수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작년 한 해 동안 열심히 그 어, 그 분위기를 조성하고 그 세부적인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필요한 그 전문가들의 논의 그리고 관련 유관기관과의 그 논의 뭐 이걸 수차례 거친 후에 지역 소득에, 그러니까 이 올해 그 보건의료 정책의 핵심적으로 어, 지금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점이라고 보는 것은 첫 번째 그 지역 소득에 의한 의료 격차 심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의 지역별 의료 격차는 상당히 어, 지금 그 격차가 크기 때문에 뭐 일례로 뭐 삼백 명 이상 종합병원이 없는 시군구 백사십 개, 응급의료센터가 없는 시군구가 백이십일 개, 그리고 소득에 따른 건강 격차도 계속 그 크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 소득 격차가 기대 수명 및 건강 격차로 연결되지 않도록 필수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정책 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게 작년에 지역의료 혁신 전략 때, 그러니까 지역 필수의료 혁신 전략 때 발표한 내용도 바로 그, 어, 사는 곳 생활터 내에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도록 필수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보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사안은 이제 노인 인구가 이제 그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는 그 고령 사회에 돌입해도 초고령 사회에 돌입, 돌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 노인 인구 증가로서 나타나는 의료 수-, 그 의료 수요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그 통계로 보시면 육십오 세 이상의, 어, 인구의 만성질환이 어, 지금 전체 노인의 팔십사 퍼센트가 만성질환을 보유하고 있고, 어, 두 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보유하는 인구도 그 노-, 전체 노인 인구의 오십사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기존의 그 만성질환 정책이 이게 질환별 단위로 지금 시행을 했었는데요. 그런 것보다는 이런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어, 구조로 전환을 해야 된다. 이, 이 시-, 그 이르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진료비 지출 증가 부분입니다. 전체 진료비 중 육십오 세 이상 진료비 비중은 계속 증가해서 노인 진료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어, 그 십이 년 대비, 어, 전체 그, 어, 저기 십이 년 대비 이십이 년까지 거의, 어, 세 배가량 증가를 하고 있-, 있는데, 있는데요. 전체 진료비의 팔십 점 구 퍼센트가 만성질환 진료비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급성기 질병 중심에서 복합 만성질환 중심 질병구조로 빠르게 전환을 해야 되고 국민 의료 수요 충족을 위한 서비스 제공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그 올해 그 보건의료 정책 방향에서, 어, 계속 그 중점을 두는, 음, 내용입니다. 어, 첫 번째는 필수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정책 가속화 방안으로 지금 현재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마련한, 마련을 할, 하려고 준비 작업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국립대병원 중심 전달 체계를 구축하고 세 번째는 건강보험 종합계획을, 어, 수립하는, 수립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민의 의료 수요 충족을 위한 서비스 확대를 위해서 간호간병 서비스를 확충하고 비대면 진료는 법제화하는 방안을 지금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마련입니다. 어, 익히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미 아셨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가 이제 지역 필수 의료 혁신 전략이 수립된 이후에, 어, 의대 증원 정책만큼이나 이제 어떻게 보면 그 필수 지역 의료에, 어, 이 의사들이 그 유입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국민, 국민 입장에서는 그 신뢰하는 의료 시스템을 그 제공받기 위한 어떤 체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 카테고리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 공정한 보상 체계, 두 번째 그 전공의 등 근무, 어, 수련 환경을 그 여건을 개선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의료 전달 체계의 개선, 그리고 네 번째 사법 안전망을 강화하는 방안입니다.
각각의 내용들은 어 사실 십이월부터 십이월에 진행된 십이월에 걸쳐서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약 열 차례에 걸쳐서 진행된 찾아가는 지역 간담회를 통해서 주요 내용을 설명을 하였는데요. 그 내용을 잠깐 보시면 공성, 공정한 보상체계는 저평가 필수의료 선별 집중 인상하겠다. 난이도 위험도 시급성 반영 공공정책 수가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전공의 연속 근무 시간을 현실화하는 부분, 그리고 전문의 중심 병원을 운영하겠다는 내용들이 어, 좀 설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료 전달 체계에 있어서는 거점 병원, 권역 필수 의료센터, 지역 이 차 병원, 그리고 동네 병원으로 이어지는 지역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사법 안전망이다, 안전망입니다. 환자에게는 예의를 갖춘 신속하고 충분한 보상을 하고 의료진은 합리적 수준의 민형사상 책임 부여 등 통해서 진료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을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국립대병원 중심 의료 전달체계 구축입니다. 이 지역 필수 의료 혁신 전략에서 이미 그 발표된 대로 이제 국립대병원을 어 지금 그 복지부로 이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지역 의료 전달 체계의 그 중심 역할로서 자리매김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대병원이 우수, 국립대병원의 우수 인력을 확충하고 연구 기능을 활성화해서 인프라를 확대하고, 그리고 필수 의료 역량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서 지역 의료의 리더로서 그 양성할 수 있도록 하고요. 에, 국립대병원 중심의 그 지역 병의원의 지역 협력 네트워크를 촘촘하게 구축해서 어, 지역 필수 의료가 공백 없이 어, 제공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 중입니다. 이 그 이 지금 현재 그 관련한 그 협의체를 계속 지속적으로 운영하면서 세부 정책을 수립하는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종합계획 수립입니다. 지금 추진단과 자문단을 운영해서 그 해당 내용들을 마련을 했고요. 건강보험의 필수 의료 확충 지원 및 중장기 구조개혁 방안을 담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민 의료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지금 국민 간병비 부담 경감 방안은 진, 지난 십이월에 발표를 했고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확대하고 요양병원의 간병 지원을 단계적으로 제도화한 다음에 어, 재택의료센터와 방문형 간호도 어, 활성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대면 진료는 지금 안정적 제도 운영을 위해서는 의료법 개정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법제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비대면 진료 같은 경우는 오늘 그 어, 오전에 있었던 민생 토론회 디지털 혁신 분야로 의료 의료 그 분야의 그 디지털 혁신 분야로 채택돼서 좀 오늘 아침에 민생 토론회 주제로서 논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달라지는 보건의료 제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올해부터 달라지는 제도는 우선적으로 재난적 의료비의 총액 산정 방식이 개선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챕터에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이 저희가 매번 그 정책을 발표하고 나서 체감도가 좀 떨어진다. 국민들은 뭐가 달라졌는지를 좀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또 의료 서비스 제공자도 그래서 이게 의료 환경이 어떻게 달라지는 거냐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서 저희가 올해는 그 정책을 발표할 때 정책 홍보도 좀 신경 써서 좀 어, 그 어, 홍보를 하기 위해서 좀 애를 쓰고 있고요. 이 챕, 이 그 파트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좀, 좀 더, 그러니까 이미 작년에 어, 발표도 했고 하지만 올해부터 달라지는 게 그럼 뭐냐라고 했을 때 좀 더 체감할 수 있는 꼭지들을 뽑았습니다. 체감할 수 있는 꼭지 보면은 이제 정책적으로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그런데 상당히 이 지원을 받는 분들한테는 엄청 중요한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재난적 의료비 총액 같은 경우는 그 현행은 기존에는 이제 동일 질환에 한정해서 의료비 총액을 산정하고 기준금액을 미달로 지원을 못 받는 경우에 발생했는데 지금 환자 일 인당 발생한 모든 질환의 의료비를 합산해서 재난적 의료비 지원 대상을 확대하는 것으로 개선을 했습니다. 산정특례 그 개선입니다. 희귀 중증 난청, 난치 질환자의 의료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산정특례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십일월 그 작년 십일월 기준으로 어, 신규 지정 팔십삼 개 질환을 지금 올해 일월부터 산정특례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산정특례가 적용되는 희귀질환 수가 지금 늘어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아동 진료비 부담 경감입니다. 일반 환자 대비 신생아 영 퍼센트 그리고 십오 세 이하 아동은 오 퍼센트의 본인 부담 경감 비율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생애 초기 의료비 부담을 대폭 경감하기 위해서 이 세 미만 입원 진료비의 본인 부담률을 영 퍼센트로 지금 낮추, 낮추, 낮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아 야간 휴일 진료기관 운영비 지원입니다. 기존에는 그 진료 건당 건강보험 수가 가산 중 야간 휴일 수가 가산은 해당 병의원의 야간 휴일 총 운영 시간에 따라 차등적으로 상대가치 점수를 배정해서 수가 산정을 했지만 어, 이제는 이제 야간 휴일 소아진료 공백을 방지하고 달빛 어린이 병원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서 운영비를 추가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필수 의료 지원 강화입니다. 어, 수술과 입원 분야 등 상대가치 점수의 불균형으로 필수 의료 서비스 공급에 어려움을 호소를 많이를 하십니다. 이게 이제 삼 차 상대가치 개편을 어, 하고 나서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그 개선 요구가 있었던 부분인데 영상 검체 검사 등 과보상 분야의 수가 조정을 통해서 확보된 재정을 입원 수술 등 필수 의료 서비스에 투입하고 인적 보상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 세부적인 내용들이 어, 말씀드렸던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통해서 구현될 예정입니다. 또한 그 수련 비용은 지금 소아청소년과 전공의들 대상으로 해서 올해 처음으로 이 수련 보조수당을 지원하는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그 올해 매월 백만 원씩 수련 보조수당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심뇌혈관 질환의 경우에는 지금 그 중증응급 심뇌혈관 질환 스물네 시간 상시 진료 체계를 위해서 그 권역 그 열네 개 권역에 한 개의 심뇌혈관 질환 센터를 어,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것만 가지고는 어떻게 보면 전국의 그 심, 응급 중증 심뇌혈관 질환 그 수요를 모두 다 반영하기 어렵다는 판단하에 올해부터는 의료기관 간 전문의 간 소통과 그리고 의사결정 활성화를 위해서 심뇌혈관 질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이에 대한 건강보험 시범 사업을 어, 어, 지금 그 아마 시범사업 선정기간 작년 십이월에 발표를 했고요. 올해 이제 어, 시행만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과 병원 응급환자 중증도 분류 기준을 일원화할 예정입니다. 병원 전 단계와 병원의 중증도 분류 기준이 상이하기 때문에 환자 상태의 정확한 공유, 응급처치, 적절한 병원 선정과 이송의 한계가 있었는데요. 이 병원의 기준에 맞춘 새로운 병원 전 중증도 기준이 올해 적용될 예정입니다. 건강 서비스 확충입니다. 어, 이 학생 건강검진 제도 개선 부분은 계속 지속적으로 요구되어 있는 사안이고요. 이 영유아 성인 건강검진과 별도 운영하면서 수검 정보가 연계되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은 개인의 어떤 생애주기별 건강관리에는 공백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다. 어, 이 부분이 이제 아동 청소년기 건강관리에 공백이 생기는 지점이었다, 지점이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제도 개선의 요구가 있었고, 이 학생 건강검진이 그 기존에는 이제 교육부에서 직접 그 수행하는 학교를 통해서 각 학교를 통해서 직접 수행하던 방식을 건보공단에 위탁하고 생애 전주기에 걸친 검진 기록을 연계해서 국가검진 체계를 통합 관리하는 것을 드디어 좀 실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전국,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올해 칠월부터 어, 그 예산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대부분 마음건강 돌봄 및 정신질환 사전 예방 및 조기 발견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예산들이고요. 또 올해 추가된 그, 어, 예산에는 자살 유족이나 우울 등 정신건강 위험군 대상 심리상담 서비스 제공과 그리고 당, 그 제공하는 그, 어, 예산이 지금 대폭 확대돼서 어, 이 올해 런칭을 한 다음에 단계적으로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보건의료 제도 기반 강화 그 과제로서 그 요양기관 본인 자격 확인 의무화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가입자가 건강보험증을 요양기관에 제시하여야 하지만 이제까지는 이게 요양기관이 그 뭐 확인 의무가 없기 때문에 부정수급이 계속 지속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건강보험의 자격 도용 방지를 위한 본인 자격 확인 의무화 제도가 시행이 되고요. 어, 그리고 그 비급여 보고 제도도 시행이 됩니다. 어, 확대 시행됩니다. 현행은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오백구십사 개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고를 하고 있지만 어, 지금 일월부터는 전체 의료기관이 천육십팔여 개 어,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고를 해야 합니다. 어, 자살예방 상담 전화를 백일공구로 통합을 했고요. 이것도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홍보는 해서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의 경우에는 지금 경계로 계속 유지를 하고 유행 안정화까지는 경보 수준은 낮추지는 않고 있고요. 그리고 선별진료소 지정 격리병상은 지금 운영 종료하고 지정 격리병상은 해제를 했습니다. 올해부터. 네, 제가 이제 약간 나열식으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보건의료 분야가 상당히 그 넓은 범위를 포괄하기 때문에 그 많은 부분을 이렇게 어, 한 번에 지금 일목요연하게 설명하는 데는 항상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그 복지부 내에 이제 보건의료 정책실이 어떻게 보면은 하는 업무에 비하면 항상 조직이 좀 너무 작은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어, 좀 그 저희 내부의 평가도 있고 좀 있는데요. 어떻게 그러니까 보건실 업무가 좀 비, 그 과다하다 보니까 이런 지금 보건의료 정책 방향에 대해서도 좀 일목요연하게 좀 더 잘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 이 피피티 자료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좀 잘 만들기는 좀 어려워요. 사실 다 취합해서 좀 만들다 보니까 아마 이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질문을 해주시면 그 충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